오, 성모 형한테 연락 한번 해봐야겠다.
어우, 좋은 생각.
아시나요? 나는 빙그레 빵또아. <laughs> 빵또아 맛있지. 이거 빵또아 완전 확 달고 살던. 히든싱어 출발. 말 나온 김에 성모 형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3, 2, 1. 슉. 길은 또 여기서 갈라지고 있을까. 그 와중에 성모형 전화 오셨습니다. 행님, 행님.
여보세요? 영탁!
네.
어떻게 잘 살고 있는 거야?
네, 날씨가 너무 좋아서 형님 생각이 났어요.
아, 그러니까 나 얼마 전에 자기를 봤어.
예? 어디서요?
피자 먹는데 자기 얼굴이 그냥 떡하니 붙어 있더라고요. <laughs> 아유, 반갑네, 영탁. 잘 있었지. <laughs> 어? 아, 아들이 미스터 피자 좋아하거든.
아, 그렇구나.
아, 단골이야.
아이고, 자, 지금 아이스크림을 먹는데요.
아,
빵또아 있잖아요. 빵또아.
어, 빵또아.
빵또아 먹는데 형 옛날에 이런 거 비슷한 거 아시나요도 있었던 거 아시죠?
<laughs> 그렇지, 있었지.
<laughs> 아시나요 얘기하는데 또 형 생각나가지고.
진짜 옛날 아이스크림, 진짜, 진짜 옛날 아이스크림이지.
그러니까 80년대.
그러니까 나 아시나요 그거 막 들고 아시나요 부르고 막 그런 적도 있어.
네. 예. 아, 진짜로요?
어, 공연할 때.
<laughs> 그래갖고 전화 한번 드렸어요, 형.
나 언제 봐?
아, 형님.
저녁 먹자고, 저녁.
알겠습니다, 형님.
아, 알았어. 전화 또 하시자고요.
네. 네, 형님 전화 드릴게요.
아, thank you.
네, 형님.
아.
네. 아, 진짜요. 갑자기 저기 형 노래. 어느 대지. 아, 이거 후렴 제대로 들어야 돼. 어느 바다 어느 길 끝에. 진짜 방황할 때 많이 듣던 노래인데 좋지 노래. 요 노래랑 이제 또 비슷한 분위기의 노래가 하나 더 있어요. 들어는 봤나 내 늙은 내 낡은 늙은이래. 내 낡은 서랍 속의 바다. 내 늙은 서랍 속의 바다. 내 늙은 서랍 속의 바다. 자, 98년 발매.
중학교 때. 나의 바다 나를 바라보네. 내 삶의 일분가. 모르지 노래. 둘 다 모르지.
모르겠어요.
형은 알죠? 이 노래 몰라요? <gasps> 이 노래 모른다고? 오, 음악 모르기. 빨래 좋죠 또 빨래. You know 빨래? 빨래? 세탁기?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뒤집혀버린 마음이 내 가슴 속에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편집. 이것도 광동이네? 너 편집. 영탁의 즉흥노래방 샵에 도착했습니다. 실패. <laughs> 샵에 도착했으므로 4라운드까지 못 가왔습니다. 실패.
그건 나눠서 한대.
안해.
사랑아. 사랑아. 이거 아 근데 만약
실패.
야, 영훈이 형 100만까지 5만 남았다.
뭐가? 아, 유튜브? 오, 축하 축하.
동원이도 40만이 남았네.
너도 5만 남았잖아. 95만. 아, 영탁이는 간식이 헛개차랑 막걸리구나.
방금 구독했어요?
아니야, 구독돼 있어. 보실래요?
구독 몇 월 며칠 했는지 그런 거 안 떠요?
장민호 이거 형 거 아니네? 장민호.
어, 내
아, 여기 있다.
나도 멋있게 이렇게.
이따 뵐게요. 이제 이따 봐. 딱 이따 봐.
왜요?
어, 이따 봐.
잔디 인형.
희재야, 사랑아 오늘 부르는 거 알지?
네.
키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F# 마이너요.
F# 마이너로 하기로 했어?
네. 형 같이 부르세요?
사랑아! 맞네. 나를 찾는데 3도로 더 빠지고. 어떻게 되냐면 파트가 마지막 사비를 언젠가 거기를 희재 네가 메인으로 가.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네가 메인이 되면서 춤까지 네가 추면서 네가 메인으로 가고 나머지 셋이서 옆에서 받출게.
네.
내가 3도 위로 올라가고. 오늘 안경 안 쓸 거예요.
옷
아이돌.
옷이 맞나?
머리 쏙 들어가냐.
이걸 찍어야 되겠는데? <laughs>
<laughs> 쏙 들어가냐.
여기 들어가서 같이 찍어요. 라이브 방송도 한번 하셨었는데 형 팬들이 도탁 그렇게 해달라고.
오늘 도탁이네. 찬원이 머리 같다. 약간.
맞아요. 긴장 좀 더 길어가지고 깨끗하면 이제 찬원이 머리 스타일인데 머리 기르고 있는데 언제 될지 모르겠다 그랬는데 벌써 금방 길었네.
내가 활력왕이거든.
<laughs>
2,000원입니다. 진또배기.
영탁의 불쑥TV인가요?
네.
찐찐찐찐 찐또배기.
당했다. <laughs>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형 머리 마무리 봐야 돼요.
네, 이거
건강검진 한번 가봐야 돼.
다 같이 건강검진 한번 가야 돼.
한번 가야 돼. 진실을 밝혀야 해.
형이 자꾸 아, 내 키가 77인데.
찬원이랑 나랑 2cm는 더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출발합니까? 머리하고.
고고고.
가서 봐. 가서 봐. 너 약간 그 도깨비 때 공유 씨 머리.
맞아.
내가 또 거기 갔다 왔잖아.
<laughs> 파도 치는 거
퀘벡으로.
아, 퀘벡 캐나다 거기.
그 문 열리는 거.
오늘 바닷가 얘기한 줄 알았어.
도깨비.
탁깨비 컨셉으로 오늘 해야 돼.
옷도 약간 오늘 도깨비네.
그러니까.
자, 검 들고 가자. 기적의 검.
기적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가서 네.
Thank you. 규규규. 규규규.
영탁TV에 이찬원 출연하기. 죄송합니다.
떴는데? 70이라고.
봐봐.
안 돼요 안 돼, 나를 두고 떠나면 안 돼. 누나 좀 더 수잡아야 된대.
한 번 더 그러면?
나를 찾지 마.
다 같이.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빰빰 딴 딴딴 딴딴 딴따라따라 빰 빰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